가열가습기 그냥 다 전기세만 많이 먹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물 끓는 모습이 보이는 감성적인 제품부터 세척이 아주 편리한 제품까지 여러분의 건강과 감성을 모두 지켜줄 최고의 제품만 엄선했습니다. 구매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열가습기 고르실 때는 먼저 물을 100도로 끓여 살균하는 가열식인지 보셔야 하고, 물통 내부가 스텐 재질인지 완전 분리 세척이 가능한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대용량 물통인지 상부급수식인지 타이머 기능이 있는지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다미에어 가정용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5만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저렴이 가열가습기로 물을 끓이는 방식이라 위생적이고 3단계 분무량 조절도 가능해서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물통이 플라스틱이라 세척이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4세대 신생아 스팀 살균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이건 8만원대 가성비가 아주 우수한 제품으로 100도씨 스팀 살균은 물론이고 물 보충이 편리한 상부급수식의 2.5리터 적당한 물통까지 갖췄습니다. 다만 내부 구조가 조금 복잡해서 구석구석 세척하기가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위는 한일 신생아 물멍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이건 물이 보글보글 끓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이른바 물멍 디자인이 아주 감성적인 제품으로 100도씨 완벽 살균은 물론이고 통세척 구조라 간편하며 믿고 쓰는 한일 브랜드 제품입니다. 다만 용량에 비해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위는 에디르 올스텐 가열식 대용량 가습기입니다. 이건 위생의 끝판왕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프리미엄 제품으로 물이 닿는 모든 곳이 풀스텐이라 아주 위생적이고 7리터 넉넉한 대용량의 UV 살균 기능과 리모컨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대망의 1위는 이노크아든 326 스텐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실패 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의료용급인 326 스테인리스 내솥을 사용해서 아주 안전하고 4리터의 넉넉한 물통 용량에 100도씨 완벽살균, 그리고 상부급수와 간편한 통세척 구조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최고의 가열가습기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